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 16일 일요일 손상TV 뉴스 까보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사실 5월 16일인데 흔히 말하는 5.16 혁명이 일어난 지 60년이 됐습니다만 이 나라에는 온통 5.18 이야기만 넘쳐나고 있어서 어지간하면 이 뉴스를 안 보려고 했는데 정세균이가 페이스북에 올린 글이 너무나 황당해서 이걸 한번 깔끔하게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정세균이가 대통령이 되면 나라가 큰일 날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현재 나타난 지지율로는 뭐 대통령 되기는 어렵겠지만 명색이 총리를 했다는 사람이 아무리 대권에 욕심을 낸다고 해도 할 말과 안 할 말이 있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 이 정권에 총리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좀 비슷비슷해요. 이 정권만 아니라 좌파 정권의 총리들은 대부분 어떻게 한결같습니까? 한명숙이 그렇죠. 이해찬이 그렇죠. 이낙연이 그렇죠. 정세균까지. 물론 뭐 오랜만에 전라도 지역을 찾아갔으니까 립 서비스를 했다고 칩시다. 그렇다고 해도 대한민국은 이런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대통령을 하면 나라가 순식간에 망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정세균의 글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퍽퍽 까드릴까 합니다. 정세균이 16일이죠. 오늘 전북지역 소속 민주당 의원들과 간담회를 가진 뒤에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립니다. 정권 재창출 없이는 검찰개혁도 언론개혁도 불평등한 사회구조의 해소도 없다. <laughs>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탁 걸립니까? 검찰개혁을 부르짖으면서 검찰개악을 한 정권이 어느 정권입니까? 이명박 정권입니까? 박근혜 정권입니까? 문재인 정권입니까? 바로 정세균이가 총리로 있었던 문재인 정권 아닙니까? 검찰개혁을 앞세워서 헌법을 파괴하고 법치를 파탄내고 온갖 볼썽사나운 자신들의 추잡스런 그 비리를 덮기 위해서 윤석열 총장까지 쫓아낸 정권이 김대중 정권입니까? 문재인 정권 아닙니까? 양반들아!
정세균도 총리 타이틀 달고 이런 일에 동조를 했던 인물이 아닙니까? 아유, 좋습니다. 제가 물어봅시다. 정세균 이하 이 좌파 정권 사람들아, 당신들이 4년 내내 말하는 그 검찰개혁이란 게 도대체 뭡니까? 검찰을 공중분해시키고 이 정권 권력형 비리를 덮어주고 정치 검사들이 곳곳에 처박혀 있으면서 문재인 해달란 대로 다 해주는 게 그게 검찰개혁입니까? 당신은 총리를 하면서 도대체 무엇을 보았습니까? 울산시장 부정선거 의혹, 김학의 전 차관 불법 출금 및 수사 외압, 월성 1호기 경제성 조작, 조국 가족 비리, 라임 옵티머스 사태 등 크고 작은 온갖 불법과 비리, 이게 4년 동안 지금까지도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게 전 정권에서 벌어진 겁니까? 당신이 총리한 이 정권에서 벌어진 거 아닙니까, 이 양반아? 공수처 만들어 놓고 지금 하는 꼬라지 이 눈에 안 보입니까? 어휴, 이런 사람들이 총리를 했으니 나라가 이 모양이지. 아무리 초록이 동색이라고 하지만 이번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하라고 했어요. 정세균 씨, 당신은 총리를 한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국가를 잘못 이끈 이 책임에 대해서는 책임도 질 줄 알아야겠지만 반성을 해도 모자랄 판에 이게 무슨 방법입니까? 그리고 당신 입으로 그 언론개혁, 언론개혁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기레기들이 웃는다고, 기레기들이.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시키고 적폐청산 휘두를 때는 언론들을 졸개 부리듯이 해놓고 이제 와서 언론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진실을 말하기 시작하니까 왜 겁납니까? 개혁만 앞세우면 뭐 세상이 다 될 줄 알았어요? 지금 대한민국 기자들이 그리고 언론이 기레기라는 오명의 딱지가 왜 붙었습니까? 당신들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할 때 이 나라 모든 언론이, 모든 건 아니구나, 우파 거 몇 개 빼고는 모조리 이 정권의 앵무새, 좌파의 복사기, 탄핵 세력들의 홍위병 노릇을 해주다가 붙은 거 아닙니까? 기레기가. 적어도 우리가 기자생활 할 때는 기레기란 말을 안 들었습니다. 기레기들이 태극기 집회는 무시해버리고 오로지 촛불 집회만 중계방송하듯이 가짜 뉴스와 조작 뉴스와 폄하 뉴스와 편파보도와 이런 걸 쏟아내니까 국민들이 보다 못해서 기레기라고 하는 거예요. 쓰레기와.
박근혜 대통령 수사 상황은 윤석열 주도로 1일 브리핑을 하고 그것을 기레기들이 앞뒤도 없이 무조건 중계방송하듯이 내깔리고 없는 것도 만들어서 가짜뉴스 만들어서 박근혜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뭐 했다 하는 순 이런 대도 않은 얘기를 만들어낼 때 그때는 왜 당신은 언론개혁 말하지 않았습니까? 진짜 언론개혁은 기레기라는 딱지가 붙을 때 그때 부러지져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요, 여야를 떠나서 대통령 자격을 꼬집는 겁니다. 당신이 대통령이 되면 언론개혁이 아니라 문재인이나 다를 바 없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제발 당신들 같은 사람들이 언론 잘 이용해먹고 이제 와서 진실을 보도하기 시작하니까 언론개혁을 말하는 거 몸에 두드러기 납니다. 양반아. 징그럽다 징그러워. 물론 뭐 우리가 보는 언론개혁은 개혁 대상이 아니라 대한민국 언론들요 모조리 다 폐간 폐방시켜야 할 대상이들. 적어도 언론 혜택을 가장 많이 받은 당신들이 그런 말하면 안 되는 겁니다. 언론이 앞장서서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시켜서 정권까지 몰아다 준 거 아니야. 이왕에 개혁을 하려면, 언론 개혁을 하려면 우파까지 만족하는 이 쓰레기 언론들 모조리 다 폐간하고 방송 다 폐방시키고 그렇게 하세요. 그러면 우파표가 그리로 왕창 몰려간다고. 아이고, 이 썩어 빠진 기레기들아, 기레기들아. 봐라, 좌파들 실컷 도와주고 빨아주고 지랄 발광을 떨다가 이제 와서 좌파들에게 언론개혁이 뭐니 하면서 뒤통수 받으니까 좋냐? 제발 언론 사주들이나 뭐 위에 꼰대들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젊은 기자들은 언론 본연의 기자 본연의 자세로 돌아오라고! 한때 언론밥을 먹었던 우리 선배들 쪽팔려서 못 살겠어. 정세균이 말하는 불평등한 사회구조는 또 어떻습니까? 정세균 당신이 총리로 몸을 담았던 이 정권이 가장 잘못한 것이 아직도 뭔지를 모릅니까? 그것이 바로 당신들이 만들어낸 불평등한 사회구조라니까. 문재인이 4년 전 취임식 때 뭐라고 했습니까? 기회는 평등하고 가정은 공평하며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라고 했는데 이게 이루어진 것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조국은 엄마 아빠 찬스로, 추미애는 엄마 찬스로 이 시대 청년들에게 무엇을 뺏어갔습니까?
기회를 뺏어갖고 평등을 뺏어갖고 정의를 뺏어갔잖아요. 정세균을 포함한 이 정권 사람들은 문재인과 똑같이 기회는 불평등하고 과정은 불공평하며 결과는 불의의 사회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당신이 총리로 있을 때 우리 국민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모르시지? 시작은 포퓰리즘, 과정은 날치기, 결과는 세금 도둑질. 국민들의 이 지적이 잘못된 것입니까? 물론 잘못된 것이라 하겠지. 새겨 들으세요. 시작은 포퓰리즘, 과정은 날치기, 결과는 세금 도둑질. 또 한 대목 보겠습니다. 정세균은 정권 재창출 없이는 완전한 코로나의 해방도 없다. 국민이 만든 세계가 찬사하는 K방역을 폄훼하고 정부 비판을 위해 백신 접종에 불안감을 부추기는 국민의힘은 대한민국 방역을 회복불능으로 빠뜨릴 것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유 벌써 정세균 씨, 풀 뜯어먹던 개가 경기하겠습니다. 나무에 잡잔자던 나무 늘보가 웃다가 땅바닥에 떨어져서 뇌진탕 걸리겠습니다. 아직 눈도 못 뜬 깨구락지가 그 소리 듣고 웃다가 배 터지겠습니다. 이 양반아. 국민 여러분, 정세균이가 정권 재창출 없이는 완전한 코로나의 해방도 없다고 말합니다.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이거 뭐 정권 재창출 안 되면 코로나 해방 안 되겠네. 큰일 났네요. 문재인 거짓말했네 지금까지. 아니 자기가 총리로 있을 때는 다른 정권입니까? 에? 어이구 정세균 말대로 코로나에서 완전히 해방되려면 정권 재창출 시켜줘야겠네. 그런데 뭐 정세균이 보고는 정권 재창출 못 해주겠네요. 왜? 이 정권에서 못하는 사람이 뭐 정권 재창출한다고 코로나에서 완전히 해방시키게 되겠어요? 아니야, 거짓말이야. 당신이 바로 코로나나 백신을 이꼬로 만든 장본인 아닙니까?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 내가 당신 선대위에 가서 대통령 만들려고 진짜 목숨 걸고 일해줄 거 아닙니까? 좋습니다. 만약에 당신을 대통령 시켜 주었는데 코로나 완전 해방 안 되면 그때 어쩔래요? 스스로 감옥 갈래요? 이거 장담할 수 있습니까? 못하잖아요. 그렇게 잘한 사람이 코로나 관리나 백신 관리를 이 모양으로 했습니까?
또 정세균이가 메르스 사태에서 보여준 국민의힘의 무능한 실험은 한 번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거는 제가 말로 하면 입 아프니까 수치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까? 정세균 씨, 메르스 사태 때 사망자는 35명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당시 지금의 민주당은 문재인을 필두로 박근혜 대통령 쫓아낼 정도로 물고 늘어졌던 정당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몇 명이 사망했습니까? 오늘 통계로 1900명입니다. 그럼 문재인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국민의힘이 민주당만큼 안 씹어대니까 정세균이가 저런 말을 하는 겁니다. 35대 1900! 매일같이 물어뜯었으면 정세균에 비해서 저런 말이 나오겠습니까? 이것도 무기력한 국민의힘 자업자득이니까 이 정도 하겠습니다. 뚜껑입니다. 뚜껑. <laughs> 정세균이는 이어서 민주주의가 후퇴하고 1% 특권층만 희희낙낙 잘 사는 사회로 되돌아갈 수 없다. 죽음의 4대강 건설로 되돌아갈 수 없다. 세월호의 아픈 통곡을 되풀이할 수 없다 했습니다. <laughs> 이것도 무슨 나사빠진 귀신이 신나라 까먹는 소리입니까? 그렇게 잘 사는 나라를 단 4년 만에 민주주의가 후퇴하고 1% 특권층만 희낙낙 잘 사는 사회로 만든 정권이 이 정권 아닙니까? 강남 좌파들 다 까니까 수십억씩 재산 만들어 놓고 거지 코스프레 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왔잖아요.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빼고 그것도 모자라서 민주주의를 보란듯이 파괴하고 이 나라를 온통 빨갛게 만들어버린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로 정세균 씨 당신이 몸담았던 문재인 정권이라고. 또 죽음의 4대강 건설로 되돌아갈 수 없다. 세월의 아픈 통곡을 되풀이할 수 없다고 했는데 혹시 정세균은 총리 때나 지금이라도 어디 전라도 갈 시간에 4대강 한 번이라도 둘러봤습니까? 이 양반아, 4대강 그 주변에 가서 주민들 이야기 좀 들어보라고. 4대강을 어떻게 찬사를 하는지 직접 당신 귀로 들어보라고. 그 환경론자 대도 안 하는 얘기들 듣지 말고 4대강 보를 만들고 난 이후에 홍수거나 태풍이 와도 농사를 지을 수 있는 4대강 찬사가 이 양반아 애국가처럼 울려 퍼지고 있다고. 그리고 세월호, 세월호, 세월호 이제 그만 놓아주십시오. 그동안 뭐 7년인가 세월 동안에 잘 이용해 먹었으면 박은순이도 없는데 이제 그만 정치들 그만 개입하시라고.
어린 영혼들이 못 가고 광화문 광장에 온통 여기서 남아서 그 울고 있는 원혼이 안 보입니까? 정치가 그 어린 아이들을 이용하면 안 되잖아요. 제발 놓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뭐 다른 말은 입이 더러웠을까봐 다 빼고 이런 글도 달려있습니다. 전북 7명의 의원들이 정세균과 함께 정권 재창출을 이뤄내자고 약속해 주셨다. 전북 7명의 국회의원과 다짐한다. 다시 이명박 박근혜 시대로 돌아갈 수 없다. 그리고 우리는 결코 이명박 박근혜 범죄인 대통령의 시대로 대한민국을 돌이키지 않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시오, 정세균 씨, 국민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대깨문들하고 당신 고향 사람들만 빼고는 이 정권에서는 더 이상 못 살겠다면서 이명박 박근혜 정권으로 다시 돌아갔으면 좋겠다고 국민들이 떼창을 하고 있는 게 안 보입니까? 괜히 촛불 집회 가서 촛불 들고 문재인 지지했다고 손가락 잘라서 한강에 버리는 게 안 보이냐고요. 수많은 국민들이 촛불 든 걸 후회하고 문재인 찍은 걸 후회하는 거 안 보입니까? 이번 4.7 재보선에서 드러난 결과도 보고도 모르십니까? 돌아가야 돼. 이명박 박근혜 정권으로. 죄도 없는 사람들 감옥에 가다 놓고 딴소리 하지 말고 박근혜 정권보다 100배 이상 더 썩어빠진 이 정권이 그러면 당신이 대통령 되면 이런 상태로 계속 가겠다는 거 아니야. 제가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세균에게 수수께끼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정세균 씨, 만약에 문재인이 중간에 끌려 내려오지 않고 임기까지 채우고 퇴임을 하게 되면 양산으로 가겠습니까? 아니면 서청대로 가겠습니까? 정세균 씨, 대통령이 되기 전에 문재인이 지난 4년 동안 무엇을 잘못했는지 제대로 한번 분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손상대TV 보고 공부를 좀 하시라고 양반아! 자, 뭐 그래도 항칠 오메기떡. 이거 뭐 정세균이 절대 안 사먹겠지. 혹시 또 몰라. 오늘 또 이렇게 손상TV 보고 지식무장하고 공부 좀 하라 그러니까 어이구나 좋구나 이래가지고 오메기떡 한 500박스 팔아줄지 모르니까 기대해 보겠습니다. 차라리 그걸 기대하느니 여름에 눈 오는 걸 기대한 게 낫지 않겠습니까?
아, 제발 이렇게 좀 영혼 없는 얘기들 좀 하지 마십시오. 아무리 대권이 좋다고 하지만 입에 발린 사탕 발림. 그러면 자꾸 그러면 전라도 사람들만 이상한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자중하세요. 진정으로 전라도를 사랑하고 진정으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당신들 말에 귀 안 기울여요. 정치적으로 전라도 사람들을 이용하시면 결국은 전라도만 고립된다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